안녕하세요. 다육이 놀이마당입니다. 오늘은 여기저기 물을 다 주면서 쳐다보니 바위솔이 너무 이쁜 거 있죠. 자구가 막 달면서 엄청나게 달았어요. 자구들이. 그 자구 나오는 그 모습을 보니 너무 이쁜 거 있죠. 여기 연화바위솔 한번 보세요. 꽉 찼죠? 이렇게 겨울에는 말라 비틀어져 갖고 죽은 것처럼 하고 있더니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이게 시간이 흐를수록 더 달라질 겁니다. 밑으로 막 쳐지면서 자구가 커 나오면 밑으로 막 쳐지면서 진짜 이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이제 연사랑도 꽃 피려고 피고 있죠. 이렇게 활짝은 안 폈지만 이게 피고 있습니다. 저희 집 바깥에 울타리 넘어 바로 울타리에는 저기 어, 철쭉이 많이 심어져 있거든요. 근데 철쭉들이 활짝 폈어요. 이거는 좀 늦네요. 이거는 하얗게 백색으로 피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집 바위솔 보여드릴게요. 여기 진짜 이렇게 진짜 이렇게 컸어요. 크고 이렇게 달라졌답니다. 이렇게 죽은 것처럼 말라 비틀어져 있더니 이렇게 달라졌어요. 여기 꽁의 비름도 진짜 이쁘죠. 이렇게 야가 가을에 단풍 들고 꽃 필 때도 이쁘지만 이, 지금이 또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이쁘답니다. 여기 보세요. 캥거루 바위솔 자구 단 것 보세요. 막 자구 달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이거는 붉은 바위솔, 여기도 붉은 바위솔, 여기는 피핀 바위솔, 피핀 바위솔, 여기는 삼색 바위솔이 자구가 많이 달길래 띄어다가 여기다가 좀 옮겨 심어 놨습니다. 이거는 돌단풍이 피어 있네요. 여기 진짜 이쁘죠? 이, 이름을 까먹어요. 체리 바위솔. 체리 바위솔. 이렇게 체리 바위솔이 색이 들어와 이뻐졌습니다. 진짜 이쁘죠? 어, 어파인 바위솔 보세요. 이렇게 새끼를 치고 있습니다. 진짜 자구 많이 달죠. 이거 원래 심을 때 한 포트만 심어서 이게 별로 몇 개 없었거든요. 그러더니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진짜 많이 달죠. 큰 산화. 큰 산화도 자구 많이 달아서 다 띄어서 이리저리 다 옮겨놨어요. 뭐 지인 주기도 하고 선물하기도 하고, 어, 자구 진짜 많이 달고 있습니다. 진짜 정원 꾸미는 데는 이 바위솔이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다육이는 겨울이나 여름은 어렵죠. 근데 이 바위솔은 노지에 이렇게 겨울에 월동을 시켜도 이렇게 다 죽었다가 살아나는 그런 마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다 이게 월동시킨 거예요. 바깥에 이대로 있었죠. 예, 선셋 이쁘죠? 이렇게 선셋 이렇게 이쁩니다. 저희 집이 항아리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항아리를 다 이렇게 엎어놓고 또 항아리 잘 잘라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돌, 어, 절구통도 이렇게 많아요. 몇 개 있어요. 절, 돌 절구통도 여섯 개나 된답니다. 이거 보이는 건 학독이죠. 여기에 불의 옥잠. 이게 말넘튀게 번져요. 그래서 우선 이게 세 개를 제가 갖다 놨거든요. 이게 겨울에도 들여놓으면 안에다 들여놓으면 사는데 워낙 복잡해서 어, 죽여버리고 <laughs> 새로 세 개 들인 거랍니다. 여기 다시 여기 능견바위솔 참 이쁩니다. 이렇게 능견바위솔 지금 이런 이 능견바위솔은 진짜 오래됐어요. 저희 집에서. 저는 이거 키울 때는 누가 옆에서 지인이 주길래 건성으로 갔다가 화분에다 밭 흙에다가 꽂아놨던 겁니다. 한 야가 키운 지가 한 이십 년 거진 될 거예요. 바위솔이라는 이름조차도 몰랐습니다. 그냥 건성으로 그냥. 그리고 정성 들여서 키우지도 않고 밭 퍼다가 거기다 꽂아놓고는 잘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답니다. 로즈봉황, 로즈봉황도 진짜 이뻐요. 응. 이렇게 이쁩니다. 이쁘죠? 로즈봉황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블랙탑, 블랙탑 이렇게. 이거는 술단지인가요? 옆으로 쓸어서 이렇게 이걸 심어줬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은 학독입니다. 학독 항아리. 이거는, 음, 물동우. 물동우도 많아요. 어, 꽁이비름, 어, 윌리엄, 윌리엄도 이쁩니다. 이렇게 초이스, 초이스도 이렇게 이쁩니다. 작년 여름에 초이스가 두 개인가 물러서 없어져서 여기 자리가 비어서 여기 포트네트 와인 여기치 뽑아서 여기다 두 개를 심어 놓은 겁니다. 이게 지금 이거는, 어, 주병인가요? 주병을 바, 반절을, 어, 잘라서 이렇게 두 개로 놓아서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이거는 조그만한 학, 어, 시로입니다. 시로도 이거는 솔방울이거든요. 가운데 있는 건 솔방울 야는 조금밖에 안 되길래 원래 조금밖에 안 됐어요. 그럴래 이 둘레로 이게 큰 선화가 많아서 자구들이 많이 나오길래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컸습니다. 상당히 컸어요. 이렇게 주얼리, 주얼리 이쪽 가성의 세 개는 큰 선화 같아요. 큰 선화가 많네요. 어, 이거는 이것도 누주, 어, 바위솔 자구 띄어서 여기다 지금 옮겨 놓은 겁니다.
어, 잇꽂이한, 어, 홍룡월입니다. 이렇게 약탕기에 심어져 있습니다. 이 아마릴리스가 꽃이 피면 진짜 꽃이 크지요. 빨갛게 아주 쳐다보고 꽃이 너무 크니까 무섭다 그래요. 무섭다고. 이 백합 이게 색, 색까지 뭐 분홍, 하얀, 뭐, 뭐 보라, 지금 여기다 네 가지 색상을 제가 심어 놓은 것 같아요. 진짜 꽃이 백합 이거는 흠뻑스러니 말도 안 되게 크더라고요. 크고 화려하니 진짜 이쁘더라고요. 어, 백합을 이렇게 심어서 막 이렇게 속에서 나오고 크고 있습니다. 이거는 둥근 잎이 노랗게 꽃이 핀답니다. 이거 단단히 도, 돌 같아 가도. 여기 보세요. 껑의 비름, 껑의 비름. 야는 꺼, 어, 용어, 홍룡월, 홍룡월. 달궈질 대로 달궈졌어요. 진짜 단단하니 연화바에서 보세요. 진짜 번져갖고 늘어지고, 야는 이제 말도 안 되게 늘, 늘어질 판이에요. 지금 여기 돌 빼버려야 되겠어요. 돌을 일부러 박아 놓은 건데, 예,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석연화 보세요. 참 진짜 달궈. 이 작년 여름에도 여, 네, 이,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달궈질 대로 달궈졌어요. 색상 진짜 이쁩니다. 어, 바위솔, 피핀 바위솔. 이거는 붉은 바위솔, 붉은 바위솔. 저 껑의 비름 이렇게 주병에 심어져, 주병을 잘라서 한쪽을 위에 걷다가 껑의 비름을 심어 주었습니다. 이건 시루입니다. 이렇게 시루가, 큰 시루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다 시루입니다. 이게. 어, 이건 삼색 바위솔, 삼색 바위솔. 이렇게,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어, 껑의 비름 보세요. 다북 찼습니다. 예, 조그만 단지 이 속에 거미 바위솔 보세요. 자구가 정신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많이 나옵니다. 이거 물 주면서 쳐다보고 아유, 자구 나오는 이 모습이 진짜 이쁜 거 있죠. 진짜 이뻐요. 예. 그래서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이거 보세요. 꽁이 비름도 거기도 다북 차 있고요. 돌단풍이 그 찻잔 속에가 하나가 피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어, 누주, 누주 바위솔 이렇게. 이거는 항아리 뚜껑입니다. 큰 단지, 큰 항아리 엎어놓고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호랑이 발톱, 발톱, 호랑이 발톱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세요. 접을게요.